종목은 퓨런티어이고요. 매수가가 27,000원에 비중 15%, 수익을 보고 있는데 목표가를 얼마로 보면 좋을까요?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. 자, 퓨런티어 오늘 종가가 28,950원으로 이제 수익 중이십니다. 일단 축하드리겠고요. 카메라 모듈주라서 또 자율주행 관련주로 움직이고 이번에 1분기 실적이 또 굉장히 좋았다고 합니다. 최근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. 목표가 얼마 정도로 잡아볼까요, 전문가님?
네, 일단은 이 퓨런티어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 한 32,000원 선까지는 추가 상승이 가능할 거라고 보여집니다.
네. 오. 네.
오히려 추세가 지금 좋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매물이 일부 좀 나와서 하락세가 좀 나온다고 하면 오히려 좀 추매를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실질적으로 이제 이 퓨런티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18,000원 선 저점을 다진 이후에 꾸준히 올라왔던 이런 상황입니다. 실질적으로 이제 카메라 모듈 뭐 관련된 장비 개발을 하고 있고 자율주행 카메라 이제 장비를 전문적으로 좀 하고 있어요. 원래는 이제 모바일 카메라 검사 장비를 좀 진행을 하다가 전장 카메라 사업까지 확장을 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사실 이제 고객사별로 이제 고객사가 원하는 커스터마이징화된 장비들을 좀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재무가 워낙 탄탄해서 무차입 경영을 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벌어들이는 자금 족족 이제 아무래도 곳간이 쌓여나가는 이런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로봇이나 2차 전지 쪽에도 M&A를 좀 계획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이 점진적으로 이제 전기차 시장이 확대되면서 이 자율주행차에 대한 수요도 늘어날 거라고 보여지는데, 그러면 자연적으로 전장용 장비, 카메라 장비도 사업이 호황을 겪을 수밖에 없을 것 거라고 생각이 좀 됩니다. 실질적으로 이제 퓨런티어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조금 조금씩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그동안 계속 이 하락세, 박스권의 저점 구간에서 계속 횡보를 하는 그런 부분이었는데, 최근 들어서 이제 모멘텀이 살아나고 있고 추세가 성장을 하면서 계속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지금 보시면 전 고점 부근까지 아까 32,000원에 33,000원까지 목표가를 설정해 두되, 만약에 중간에 이렇게 조금 눌린다고 치면 26,000원 선, 7,000원 선에서는 조금 조금씩 이제 매수를 좀 들어가서 오히려 물량을 좀 키워놓는 것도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아까 이제 보유하고 있는 부분 32,000원에서 3,000원 선까지 목표가 홀딩하면서 추가 수익 노려도 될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퓨런티어 목표가 32,000원에서 43,000원 정도까지 설정해 드렸고요. 더 밀리게 될 경우에는 추가 매수도 가능하다는 부분 참고해 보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